네, 이번에는 저기 프로텍 그 파우더 페인트라는 저 루어용 그 분체 도료에 대해서 한번 리뷰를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약간의 어, 팁을 한번 저 설명드릴까 하는데요. 그 지금 어, 우리 저 루어샵이나 어, 저 뭐 온라인 쇼핑몰을 보면은 프로텍 파우더 페인트라는 이런 저 분체 도료가 있습니다. 이제 파우더 페인트라고 표현되는데 우리 이제 공업용 분체 도료와 원리가 이제 유사한데요. 어, 다만 이제 이게 소분해서 판매하는 이런 제품, 제품인데요. 그 미국에서는 이제 이런 지그 헤드라 뭐 러버 지그 뭐 여러 가지 이제 그 뭐 제품의 그 훅 같은 경우에도 어 제품에 이렇게 그 루어에 이렇게 코팅을 하는 코팅을 하는 페인트입니다. 어 제가 일전에 한번 어 이런 저 그 지그 헤드를 이제 자작하면서 요 앞쪽 앞쪽에 있는 납 부위를 어 이제 이렇게 코팅을 하는 저 매니큐어로 칠하는 방법을 말씀드렸는데, 이거 누구나 다 흔하게 할 수 있는데 어 저는 이게 이제 제일 간단하다고 생각을 했는데 어 알고 보니까 요 파우더 페인트 같은 경우에는 이거보다 더 간단하면서 튼튼하게, 예, 이렇게 보시면은 제가 이제 어 한번 샘플로 어 코팅을 한번 해봤는데요. 예, 이렇게 아주 예쁘고 어, 튼튼하게 에폭시 피막 못지않게 이런 튼튼한 어, 어, 페인트가 어, 마감이 되는 것 같습니다. 이런 일반 저 지그 헤드 어, 우리가 늘상 음, 잡아보면, 그러니까 잡을 때마다 조금 신경이 쓰이는 부분인데요. 납이 몸에 안 좋은 거는 다 다들 아실 테고, 우리가 이제 조구 쪽이나 이제 우리 그 낚시용품이 낚시용품의 납 사용이 이제 금지가 됐고 점차 없어지는 추세긴 하지만은 그래도 아직도 여전히 이제 어, 납 제품이 일부는 있습니다. 뭐 미국 제품도 뭐, 뭐 해외 제품도 어, 납, 납 제품이 있는데요. 그만큼 저렴하고 그리고 무게가 가- 무게가 있기 때문에 낚시용으로는 적합하지만은 이제 어, 인체나 생물에 유해가 있는 그런 금속이죠. 다들 알다시피. 그래서 이런 코팅 부위 어, 낚시하면서 이제 이렇게 음, 이렇게 만질 때마다 조금 신경이 쓰였어요. 그런데 마침 이제 제가 어, 자주 가는 동네 낚시점에 이 제품을 예전부터 한번 어떤 어, 어떤 분께서 그 저 러버 지그를 만들면서 이 코팅하는 걸 얼핏 보긴 했는데 그 당시에는 넘어갔는데 어, 최근에 이렇게 저렴하게 판매하는 걸 보고 당장에 득템을 했습니다. 당장에 구매를 해서 득템을 했습니다. 아마도 우리나라는 이제 자작 활동이 조금, 어, 다른 나라 미국에 비해서는 좀 적다 보니까 이렇게, 어, 인기가 없어서, 어, 판매를, 어, 오십 퍼센트로 판매를 하는 것 같은데요. 시중가 한 뭐 아마존 같은 데서 프로텍 파우더 페인트로 이 온스짜리를 한번 검색해 보면은 대략 한 만 원 정도, 만 원 정도에 판매가 되는 게 확인이 되고 있고요. 어, 우리나라에서 이 프로텍 파우더 페인트로 하면은, 어, 할인가로 오천 원에 구매할 수가 있습니다. 어, 몇 차례 한번 사용을 해봤는데, 어, 이 이 온스의 용량으로도 충분하게 여러 자 오랫동안 이제 사용할 수 있는 분량이라고 생각되는데요. 아, 네, 한번 가볍게, 예, 한번 사용을 해보면서 사용기를 한번 올려보고, 그리고 간단한 팁, 팁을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예, 일단은 제가 이제 캔디 퍼플, 어, 캔디 퍼플이라는 저 도료로, 도료에, 어, 지금 제가 만든, 어, 지그 헤드들, 지그 헤드의 이 납 부위를 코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뭐 제가 직접 손으로도 한번 해봤는데 큰 문제는 없었지만은 그래도, 어, 이제 이렇게, 어, 라이터를 사용해야 되기 때문에, 어, 이제 이렇게 뭐 포셋 같은 걸로 이렇게 잡아서, 어, 한번 준비를 합니다. 그리고, 어, 사용 방법, 뭐 제가 뭐 특별히 사용 방법을 개발한 건 아니고요. 여기 설명서대로 하는 겁니다. 아, 설명서대로라면은 일단 페인트를 한번 흔들어서, 예, 잘 흔들어 주라고 합니다. 그리고 예, 예, 그 다음에, 어, 코팅할 부위에 가볍게 라이터로, 라이터나 뭐 여타 불로 가열체로 살짝 가열을 해주고요. 그 다음에 간단합니다. 여기다가 휘저어주면은 이 분체 도료가 이렇게 묻습니다. 예, 묻게 되고요. 뭐 흘릴 수가 있으니까 잠깐 닫아 놓겠습니다. 그 다음에 다시 저 라이터로 이렇게 지져주면은 이렇게 예쁘고 아주 튼튼한 피막이 생겼습니다. 이 피막이 상당히 저 튼튼하거든요. 제가 보기에는 지금 한번, 어, 만들어진 거를 보니까 이게 어찌됐든 뭐 갯바위 같은 데에서, 어, 굴 같은 데 껍질에 긁힌다면은 벗겨질 수밖에 없지만요. 그래도 그 전에 상당히 강한 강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 예, 이렇게 잘 벗겨지지도 않고요.
요거는 이제 캔디 퍼플, 예, 캔디 퍼플이라는 색상이고요. 그리고 제가, 어, micro jig head도 하나 만들었었는데요. 예, 자작 micro jig head입니다. 예, 육십사분의 일 온스고, 요것도 앞쪽에 이제, 어, 지포 영 점 영 점 이 그램짜리 지포 좁쌀봉돌이 이제 납재질이기 때문에 여기도 마찬가지로 열을 한번 가해주고, 네, 이렇게 해주면은 예쁘게, 예, 코팅이 입혀졌습니다. 그런데 이제 여기에서 제가 설명을 드리려고 했는데, 여기 보면은 훅 아이 부분, 이제 바늘을 넣는 부분이 있지 않습니까? 바늘을 넣는 부분이 지금 막혔거든요. 예. 예, 구멍이 확보가 됩니다. 네. 예, 보이시죠? 예. 이거 역시 뭐 제가, 어, 설명서대로 하는 겁니다. 지금 뭐 제가 특별히 뭐, 어, 방법을 개발한 건 아니고요. 네. 예쁜 저 송어용 micro jig head가 송어나 뭐, 어, 잔챙이용, 블루길, 뭐 아주 극자치용, 어, micro jig head, 볼락, 예, 볼락으로도 사용할 수 있겠네요. 전갱이라든가, 예, 예쁜 자, micro jig head가 생겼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여기에서 제가 이제, 어, 생각한 팁이 하나 있는데요. 어, 해외 저 프로텍 제품을 보면은, 어, 아예 이제 글리터 형식의 제품이 있습니다. 근데 간단하게 이렇게, 어, 지금 우리 다이소에서 구매할 수 있는 저 천 원에 다섯 개짜리 이런 그 네일 아트용 글리터가 있습니다. 반짝이가 있습니다. 반짝이를 여기에, 어, 캔디 퍼플 같은 경우에는 꽉, 예, 예, 이렇게 꽉 차 있는, 어, 도료 같은 경우에, 어, 한 통, 뭐 색깔은 이제 취향대로 넣으시면 됩니다. 두 통 닫고, 네, 지금은 눈에 잘 안 보이지만은 반짝이, 반짝이가 지금 이제, 어, 지금 반짝이 글리터가 이제 잘 섞여 있는 상태고요. 아, 훅을, 어, 다른 지그 헤드를 한번 오래된 지그 헤드를 가열을 한번 해주고, 아, 이건 좀 큰 놈인데요. 일부러 큰 놈, 어, 반짝이 효과가 어떤지 큰 녀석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마찬가지로 같은 방법으로 훅 아이가 막혔으니까 아까 같은 방법으로 이렇게 훅 아이 부분을 구멍을 확보해 주고요. 네. 화면에 잘 표현이 될지 모르겠습니다. 예, 이렇게 이제, 어, 다이소용, 어, 네일 아트 들어간 훅, 아, 저 글리터를, 어, 페인트에 섞어주니까 이렇게 반짝이 효과가 나타납니다. 예. 예. 뭐 아까도 말씀, 말씀드렸지만은 이 이제 반짝이 효과가 물고기한테 얼마나 저 어필을 할지 모르겠지만은, 어, 제가 느끼는 거는 이제 이쁜 루어일수록 더 자, 잘 사용하게 되고, 어, 더 던지게 되면은 당연히 조과의 이제 확률이 더 올라갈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내가 좋아, 내가 보기에 이쁜 루어는, 어, 물고기한테도 이쁘게 보인다. 예. 이상으로 네, 가볍게 이제 프로텍, 어, 파우더 페인트라고, 네, 어, 뜨겁네요. <laughs> 네, 이렇게 여러 가지를 한번 해봤는데요. 예, 잘 보이시나 모르겠네요. 아, 그리고, 어, 요 글로우 색상도 이렇게, 어, 어, 나의 이제 그 건강과 그 환경을 생각하고, 그리고, 어, 예쁘게 이제 종류를 또 식별할 수 있고 예쁘게 그 루-, 어, 지그 헤드를 이제 코팅할 수 있는 그 프로텍 파우더 페인트에 대한 한번 사용, 사용기를 올려봤습니다. 예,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